어, 먼저 이 자리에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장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자기소개 한번 네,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그 교회를, 어, 이 교회 섬긴 지가 어, 사십사 년이 됐습니다. 예, 사십사 년째고 결혼도 이 교회에서 예, 청년부에 있는 저희 와이프랑 연, 연애질하다 만났고 <laughs> 그래서 지금은 잘 살고 있습니다. 김욱 장로입니다. 뭐 처음에 그 와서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지금 아까 분위기를 보니까 정말 감회도 새롭고, 아, 이런 분위기에서 내가 뭘 이야기를 해야 될까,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교사들입니다. 우리가 어, 저희들 교사할 때는 정말 이런 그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좀, 좀 무겁고 말씀, 오로지 말씀, 그냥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가끔 말 안 들으면 손도 한 대 대고, 예, 그러니까, 어, 아이들 제가 교사한 동안 목사님 몇 분이 거쳐가시고 또 장로님, 어, 자제들, 그다음에 목사님 자제들 저한테 거의 다 맞았어요.
<laughs> 아, 어. <laughs>
<laughs>
혹시 기억에 남는 제자가 있으신가요?
어, 아, 근데 이름은 여기서 안 밝히겠습니다.
그, 아, 아, <laughs> 이, 있나요, 이 자리에?
예. 아, 이, 이, 자, 이, 이 자리에는 없어요.
지금. 아, 네, 네.
지금들은 뭐 장로 되고 또, 또 목사님 되시고 다 이제 그렇게 섬기는 분들이라 참 감회가 새롭고 이제 그런데 정말 뒤에서 앉아서 여러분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에요.
어. <laughs>
제, 저의 상상을 초월한 아주 톡톡 튀는, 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아. <laughs>
이제는 정말 갈 때가 됐구나.
아유, 네.
<laughs> 그런 생각을 혼자서 참 새로운 감회로 참 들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너무 감사하고 아주 고맙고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예수비전교회 우리 아이들이 살아갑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도 아이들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섬기세요.
네.
네.
제, 제가 질문해서 들으려고 했던 답변을 미리 그냥 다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네.
예. 그러면 뭐, 네.
네. 혹시 장로님께는 장로님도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 있으십니까? 주일학교 선생님.
저는 청년부 때 여기 와가지고, 예, 그런 주일학교는 다른 데서 거쳤기 때문에 예수비전교회에서는 없었고, 저는 이제
아, 아, 네. 기억에 남는 그럼 제자는 혹시?
뭐 한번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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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명호 장로님이 손을 갑자기 드셨어요.
<laughs>
우와, 네.
네.
야,
우리 임병호 장로님은 이제 고등부 때, 어, 그 임원, 저 고등부 회장 했어요.
네. 이야, 역시, 어,
그래가지고 참 잘, 이 시간까지 잘 걸어왔고, 너무 감사하고, 아주 정말 말씀 안에서 사는 그런 장로님입니다.
음, 우와, 네. 막 사진, 그리고 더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어,
뭐, 그러면은, 어, 한 가지 좀 질문 더 드리고 싶은데, 혹시, 어, 장로님이 다시 교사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다면, 어, 이, 이것만큼 내가 꼭 해보고 싶다.
예, 예.
혹시 이런 마음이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그거보다는 그 제가 만약에 지금 가만히 전번에 이제 우리 이반석 목사님 그 말씀을 듣고 저하고 대화하면서 참 아쉬운 부분이 왜 내가 좀 더 노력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지금도 그런 부분들이 내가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젊을 때 최선을 다하십시오.
아멘.
주일학교를 위해서, 하나님 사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면 우리가 천국 가서 솔직히 사람 앞에 뭐 칭찬받아야 뭐 큰 그 다른 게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아이들 잘 섬기다 왔노라고 그런 우리 자랑거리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죠.
아, 네. 그러면 우리 장로님께도, 어, 마지막으로 내 앞에 수식어를 붙일 수 있다면, 어, 이런 이런 이름 앞에, 네, 한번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글쎄 뭐라고 그럴까요? 지금은 뭐 다른 생각은 안 나고 그냥 나이를 먹고 제가 몸이 좀 불편한 사람입니다.
네.
몸이 아픈 사람인데 어, 지금은 한마디로 말하면 두 글자로 후회입니다.
아,
후회.
네.
네, 우리가 후회하지 말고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교사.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아름답고 정말 행복한 교사, 네, 또 행복한 주일학교, 네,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욱 장로님 뜨거운 박수로, 네.